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유럽 문명의 발상지 Greece TV 메인 뉴스에 등장해서 그리스 시청자들을 열광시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십일월 열린 이공이공 엠티비 유럽 뮤직 어워즈에서 네 개 부문을 수상해서 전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엠티비 유럽 뮤직 어워즈에서 방탄은 최고의 노래, 최고의 그룹 등 주요 사 개 부문을 휩쓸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유럽 대륙 최대 시상식에서 사관왕을 차지하자 전세계 수많은 언론에서 방탄소년단을 집중 보도해왔는데요. 그런데 최근 유럽 문명의 발상지 그리스 티비에서 방탄소년단을 집중 보도해서 현지 시청자들을 놀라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십일월 십육일 그리스의 엔투원 티비에서 저녁 정규 메인 뉴스 시간에 방탄에 대한 뉴스를 집중 방송하였다고 합니다.
Και στην Ελλάδα, νοτιοκορεατικό ανδρικό συγκρότημα BTS σάρωσε τα φετινά ευρωπαϊκά μουσικά βραβεία του εμ τι βι.
엔투원 티비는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된 그리스 최대의 티비로 그리스와 지중해 및 키프로스 전 지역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엔투원 티비는 방탄이 이공이공 엠티비 유럽 뮤직 어워즈에서 네 개 부문을 수상한 사실을 상세하게 보도하였다고 합니다.
And the winner is Dynamite by B T S. B T S!
Ούτε μία ούτε δύο, αλλά τέσσερις φορές άκουσαν τα μέλη του νεανικού boy band από την Νότια Κορέα, οι BTS, το όνομά τους στην τελετή απονομής των Ευρωπαϊκών Μουσικών Βραβείων του εμ τι βι.
이어서 엔투원 티비는 방탄이 데뷔 이후 빌보드 핫백 일 위 등 수많은 기록을 세운 세계 최고의 그룹이라고 설명하였다고 하네요.
Αναδείχθηκαν στους απόλυτους θριαμβευτές, κερδίζοντας τα τέσσερα από τα πέντε βραβεία στα οποία ήταν υποψήφιοι. Καλύτερο τραγούδι για το Dynamite, καλύτερο συγκρότημα, καλύτερο εικονικό live και το βραβείο
방탄소년단이 미국을 넘어서 유럽 문명의 발상지 Greece TV 메인 뉴스에 등장할 만큼 세계 곳곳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